손태승 전 우리금융회장 구속영장이 재차 기각된 가운데 당장 다음 주 초 관련 부당대출 관련 첫 공판이 열립니다. 검찰이 결정적 증거를 확보하지 못한 상태라 첫 공판부터 파행이 예상됩니다. 오수영 기자, 손 전 회장 영장이 두 차례 연속 기각됐는데 배경이 뭡니까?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검 금융조사 일부가 첫 기각 뒤 손 전 회장 관련 보강 수사를 했지만 물증이 아닌 추가 진술만 확보한 상태로 구속영장 재청구를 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수사의 핵심은 부당대출 과정에서의 손 전 회장의 직접 개입과 대가성 여부인데요. 우선 대가성을 입증할 증언과 증거가 부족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검찰은 손 전 회장의 배우자가 대주주로 있는 법인의 대표이사를 손 전 회장과 처남 간의 돈거래를 중개한 핵심 인물로 의심하고 압수수색을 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확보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당대출에 대한 대가성 인사 개입 수사에서도 처남 김모 씨가 본인 수첩에 우리은행 인사 개입 정황 메모를 꾸준히 남겨왔으나 그게 손 회장의 인사 개입 증거라는 입증은 검찰이 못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법원은 손 전 회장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면서 보강된 자료에 의하더라도 피의자가 이 사건 범행에 공모했다는 점에 관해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한 차례 연기된 첫 공판, 다음 주에 열리는데 파행이 예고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검찰은 앞서 구속 기소된 우리은행 임 전 본부장 등 피고인 3명 측 변호인단에 증거기록의 열람과 복사를 불허하고 있습니다. 오는 17일 첫 공판에선 각 변호인들이 공소 의견을 밝힐 수도 없는 상황인 겁니다. 일부 변호인 측이 기일 변경, 즉 연기를 신청했으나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최초 구속 기소된 처남 김모 씨가 지난 9월 구속되면서 최대 구속기한인 6개월이 임박해가는 가운데 첫 공판마저 해를 넘겨서 열 수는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BSBiz 오수영입니다.